안녕하세요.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. 어, 어제 어, 인사이드 M이 있었죠? 저희 형님들 다 좋은 것들 뽑으셨나요? 어, 저는 뭐 지금 어, 굉장히 좋았습니다. 음, 크래쉬도 어, 일 단계 강화가 되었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 아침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자랑 좀 하려고요. <laughs> 이거 에, 크래쉬 이 단계 일 단 강화 시켰고요. 그리고 어, 지금 어, 어, 제, 제 이게 저도 아, 몰랐는데 나중에 아침에 찾아보니까 이게 속성 데미지 십에 속성 치명타 십이가 또 상위 쪽, 쪽에 옵-, 옵션에 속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아침부터 녹나가게 그냥 자사하는 영상을 계속 보-, 자사하는 화면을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 어, 내가 이렇게 빨리 죽이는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약간의 의문을 띄우면서 <laughs> 모니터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아침에는. 어, 그리고 또 저희, 어, 이렇게 막 캐릭터가 뭐, 어, 전설검 했다고 해서 막 미친듯이 강해진 걸 느끼지는 못했는데 속성 세공작에서는 오 진짜 제가 기존에 일 오였어요. 속성 데미지 일에 오 퍼센트였는데 와 장난 아닙니다. 이게 느껴져요. 진짜 체감이 너무 확 돼가지고 저희 형님들, 어, 반드시 축복세공으로, 어, 축복세공이 왜 좋냐면 일에서 이는 삭제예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삼, 삼에서 십까지 이 데미지 좀 뜨고요. 또 오 퍼센트 확률 이상만 뜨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, 어, 축구로 한번 발라보시는 형님들, 안 좋으신 형님들은, 아, 그렇게 해보시는 형님들, 해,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내일 분노의 룬을, 어, 또 바-, 복구를 하죠. 그렇게 되면 결정타 십 퍼센트, 음, 결정타 제가 지금 오 퍼센트인데 드디어 십 퍼센트, 거기에 증폭 삼십 퍼센트까지 하면은, 어, 예, 그러면 또, 또, 어, 제가 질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왕민을 배우는 날입니다. 어, 룬복구권 이런 거 다, 어, 차차하고 저는 왕민이 너무나도 기다려지고 또 기다렸던 것 같았습니다. 아, 정말 내일입니다. 드디어 왕민 배우고, 어, 형님들과 또 이렇게 방송하면서 또 소통하는 그런 아재야놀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, 음, 어, 저희 어, 엔씨 형님들 어, 좀 이벤트 준비하냐고, 인사이드 M 어, 준비하시냐고 어, 정말 저희 안경제비 실장님 <laughs> 고생 많으셨고요. 그리고 또 저희 어, 그 또 조재경 개발자님, 예, 그 판다눈이 또 이제 돌아와가지고 어, 보는 내내 즐거웠습니다. 고생하시는 거 정말 애써서 주시는 것 어, 다 알겠고요. 정말 어, 어제 선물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옆에 또 디, 또 승, 승, 뭐, 뭐라 그랬죠? 그래픽, 뭐, 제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그분 이름이랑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제가 아무튼, 어, 진급 축하드리겠습니다. 진급방 잘 받았습니다. 네. 어, 또 그 가영 씨도 어, 또 나와주셔서 인터넷, 인터넷 리니지엠, 리니지엠에서 나와, 이 게임 방송에 나와서 정말 진행해 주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, 저는 어, 지금까지 저희가 또 어제는 또 어, 명코를 삼십 팩이나 주셨어요. 진짜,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어, 어, 그리고 또 이 감사할 건 감사해야 되고, 어, 그러니까 또 못한, 못하는 면은 또 못한다고 해야 되는데, 요즘 엔씨 형님들은 음, 굉장히 소통도 잘해주시고, 어, 뭔가, 어, 이렇게 저희와 함께 가려는 게 느껴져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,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저 또, 어, 제가 아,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, 아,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어, 또 지금 저희, 어, 이, 이 진짜 근데, 에, 저희가 지금 이렇게, 음, 음, 자살하고 뭘 하는데, 어, 진짜 갑자기, 어, 엔씨 형님들이 명중을 언급하면서, 어, 사냥터 난이도를 <laughs> 급상승시킨다는 그 말을 들었는데, 어, 굉장히 쫄깃쫄깃하더라고요. 얼마나 또 변, 변경이 많이 될지, 아니면 또 너프를 먹는 건지, 아니면 또, 어, 뭐 제가 뭐 좀 힘들어지는 건지 저희들이, 어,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, 어, 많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혼자서. 어, 어, 저희 형님들은 어떤 생각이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, 어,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어, 항상 제 이 약간의 두려움이 느껴졌던 방송이 있습니다. 제, 저는 다 기억하거든요. 어, 제 방송 중에 저희가 인트로, 올인트로 해가지고, 어, 에스피 찍어서 올인트 신검을 하는데 추후에 <laughs> 혹시나 해가지고 명중이 필요하다면 힘으로 다시 갔다가 인트를 세팅하셔야 된다. 이런, 이런 말씀을 또 드린 적이 있어요. 만약에 내일, 어, 이 확인을 했는데 진짜 빗방이 너무 난다 그러시면은 힘 세팅을 한 다음에 다시 힘겹게 인트를 가셔야 할 겁니다. 아마. 이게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. 적어도 엔씨가 추구하는 명중은 제가 봤을 때는 백오십 무난히 넘기리라고 분명히 생각하실 거고, 어, 약 요즘 한 백칠십에서 무광공도 백팔십 정도 금명이 나온다고 하잖아요. 어, 빨리 요거를 따라잡아서, 어, 좀 우리도 좀 숨, 어, 즐겨, 즐거운 그런 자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지금, 어, 금명이 한 백오십, 어, 백오십칠 정도 나오는데요. 어, 근데 그게 높은 치수가 아니어가지고 저도 제 스스로도 참, 어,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, 어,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어제 밤에는 뭔가 좋으면서도, 어, 씁쓸한 그런, 그런 맛? 그런, 그런 감정이 들었습니다. 음, 그리고 형님들 보시면은 이게, 이게 보시면은, 어, 굉장히 잘 터져요. 어, 속성 데미지가 십 퍼센트가, 어, 이게 의외로, 어, 잘 터지네요. 어, 터질 때는, 어, 엄청, 이게 저희 엔씨, 어, 리니지 M은 십 퍼센트는 결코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. 엄청나게 높은 수치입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팔 퍼센트도 엄청 높다고 했죠? 이거 봐요. 어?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막 미친 듯이 터지잖아요. 예. 뭐 비록 저희가 뭐 요정만 하지는 않습니다. 요정 정도가 되려면 진짜, 요정이 되면 진짜 요정급 정말 그런 속성들을 나타내 준다면 진짜 사, 사기가 되겠죠. 음. 그래도 저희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어제 영상을 보는 순간 제가 이제 직감했습니다. 피브이피는 더 이상 신검으로, 어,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. 그러니까 이런 건 가, 가능해요. 잉카 갔다가 잉카가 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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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피 말리는 거잖아요. 상대방 인카네이션 갔다가 엠피 말리는 거 아니면 그냥 엠피 말리는 셔틀용이지, 어, 정말 진심으로 피브이피를 내가 정말 미친 듯이 하고 싶다는 형들은 사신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게 왜냐면은 제가, 어, 이 영상 찍기 한 전달인가 저전달인가 그랬어요. 사신은 아직도 현역이라고. 자사는, 자사면에서는 어? 진짜 현역이에요. 여기 사신이 절대 안 딸린답니다. 자사면에서는. 그런데 피브이피, 피브이피에서는 많이 너프를 당했었죠. 어, 피브이피 굉장히 너프를 당했었는데 이걸 또다시 <laughs> 업그레이드. 이제 어, 정말 저도 느끼는 거지만 요정 형님들이 많이, 어, 셌잖아요. 이제 그 잠깐 놓아주실 때가 있-, 됐습니다. 이 원래 흥행, 흥, 흥망성쇠라고 하죠. 흥망성쇠. 예, 뭐 언제 이렇게 올라가면은, 어? 우리가 어떤 캐릭터든 끊임없이 고점은 없답니다. 예, 고점 쳤으면 또 내려올 줄도 알아야 돼요. 겸-, 겸손하게 또 살라, 살아야죠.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막 미친 듯이 나씨 내가 씨 말이야, 어? 그러다 또 다이빙 해가지고 이제 또 겸손하게 또 사시는 그런, 어, 그런 캐릭터가 되는 거죠. 뭐 저희도 그랬잖아요. 뭐 여태, 어, 클래스 리부트 해주고, 어, 진행될수록 이게 계속 반복이 되었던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요정 형님들은 크게 아쉬워 안 하셔도 돼요. 형님들 솔직히, 어, 굉장히, 어, 진짜 다들 유유유유유 하시, 하셨는데 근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근거리의 매력은, 어, 이 특히나 신검 같은 경우에 근거리임에도, 어, 굉장한 탱킹 능력을 보유했기 때문에, 어, 스펙 대비 굉장히 센 사냥터를 갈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있다고 제가 누누이 누차 말씀드렸죠. 그런, 그런 이점. 그러나 또 이게 스펙이 굉장히 고스펙이 된다면 요정만한 게 없다는 거 알고 계시죠, 다들. <laughs> 근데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, 진짜 하이엔드급 아니면은 뭐 좀, 좀 많이 너프를 당하려나 싶기도 하고요. 어, 진짜 이번 사신은 굉장히, 아, 떡상 되는 건 맞습니다. 또 우리가 엔씨 형들이 참 머리를 잘 쓴 게 까마귀 날리잖아요. 까마귀 야 하면서 한 마리, 한 마리, 어, 자, 그 기술 중에 이렇게, 자, 엔피씨 이렇게 그림을 잘못 그려서 까마귀 휙 날려요. 그럼 이 하나만 계속 있다고 그랬잖아요. 한 마리만, 한 마리만 타겟팅 된다 그랬잖아요. 이게 진짜 다른 사람들은 못 건드리고 나만 타, 타겟팅이 되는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? 내가 능력이 된다. 좋습니다. 예배당 가시면 날라가, 날라다닐 겁니다. 근데 내가 사신인데 능력이 안 돼. 저걸 쓰잖아요. 어떻게 되냐면, 예. 어, 예, 예배당에서 굉장히 무섭거든요. 가보신 형님들 알잖아요. <laughs> 걔들을 내가 까마귀를 날려. 날려가지고 계속 혼자만, 혼자만 후드, 후려 까다가, 음, 어, 몇 마리 못 잡고 다이하실 수 있는 모파한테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, 어, 내가, 어, 스펙이 안 된다라고 판단되시는 형님들은 어, 예배당이나 이런 데서는 좀 끄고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뭔가가 이게 예배당 같은 경우에는 다 같이 잡아주는 그런 게 강하잖아요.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은 버틸 수가 없으니까 몹이 세가지고.
진짜 뭐 방어구도 그렇고 스펙으로 그렇고 굉장히 높은 형들, 정말 어, 상급 중상 이상 형님들이나 어, 비빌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, 저희 형님들은 항상 어, 그런 곳에 어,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어, 지금 피브이피를 가는 형들은 상관없어요. 어차피 이 형들은 엄청 세단 말입니다. 근데 딱 걸쳐있는 과금대가 있어요. 소과금, 그리고 중과금, 초, 초입, 중과금 중도 포함될 수 있어요. 여기서 형님들이 여길 간다고 해서 내가 와우, 야, 나 저 사신 가좌 내가 다 좋아서 버리겠어 하고 갔어요. 갔는데 이게 어, 이 피브이피 쪽으로는 좋아요. 굉장히 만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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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배당 차사나 좀 센 데 가면 애가 찐따가 되는 거예요. 어, 까마귀 때문에. 이게 진짜 아마 힘들 겁니다. 이거는 엔씨에서 작정하고 넣어준 거기 때문에 이거를 너프 시켜주진 않을 거예요. 까마귀가 치는 거 다 같이 치게 그렇게 안 해줄 거예요. 분명히 엔씨는 말했어요. 이게 어, 이게 어, 언뜻 보면 있잖아요. 굉장한 버프처럼 보여요. 몹을 끌어다가 나만 칠 수 있고 다른 사람 못 치니까. 근데 결국엔 센 사냥터, 예배당 같이 이렇게 막 같이 때려 죽여야 되는 그런 사냥터에서는 어, 굉장한 디버프로 작용할 겁니다. 아마 그런 곳에서는 까마귀 안 날리고 그냥 <laughs> 가가지고 쫓아다니면서 칼질해야 돼요. 어차피 근데 어, 사신 같은 경우에는 뭐 세 칸이잖아요. 변신 있으면 세 칸. 어, 그렇기 때문에 드슬 있으면 세 칸이잖아요. 어, 그래 드슬 같은 거. 음, 음. 요렇게 어, 요거 갖다가 때려도 되니까 굳이 뭐 어, 선정기는 필요 없, 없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아쉬운 점이 있긴 하죠. 굉장히 이게 새로 나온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 내가 시, 새로 나온 스킬 쓰다 뒤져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거, 어, 좀 음, <laughs> 어, 생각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가 스펙이 안 된다 그러면 가지 마요. 음, 스펙이 안, 아 이게 모든 모든 캐릭터는 다 똑같습니다. 클래스 리부트, 하게 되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어, 세게 해줘요. 그리고 이 시즌이 끝나잖아요. 그럼 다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경-, 센 나의 능력치를 하향시키죠. 강제로. 어, 요걸 생각하세요. 이걸 생각하시고 가시라는 겁니다. 그리고 또, 어, 이게 보면은 우리 낫지라는 거 중에 몇 마리 이렇게 광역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어, 그거 하면서 요 영웅 스킬은 피까지 빻는다는데 이게 확률이야. 형님들 확률 게임 진짜 안 좋아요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확률에 대해서 또 얘네들이 어물, 어물쩍하고 넘어갔어요. 어, 그래서 나는 이게 진짜 나쁘다는 거예요. 이 확률이. 확률적으로 피흡이래요. 백 퍼센트 아니라는 거예요. 백 퍼센트. 어? 그 확률이면은 어떤 거냐면 이거 역시 엔씨에서 확률을 낮춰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. 초반에는 어우 야 피 회복 겁나 잘 돼. 아우 다 와. 이러다가 이 초, 이 중, 이게 클래스 리부트 시즌 끝나잖아요. 말에서는 막 하향 이빠이 시키고 어우 피 흡 안 돼 죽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결국엔 형님들 그런 거예요. 어, 진짜 생각 잘 해보시고 웬만하면 다들 어, 뭐 이 클래스 리부트 때, 어, 클체 많이 하시는 형님들 누누이 얘기하잖아요. 끝까지 봐라. 끝까지. 이 주잖아요. 이 주간 살펴보세요. 이 주간. 이 주간. 어차피 얘네들은 엔씨 형님들은 꼭 그래요. 처음부터 세게 안 내놔요. 이거 해가지고 올래 말래, 니 올래 말래 하면서 또 뭔가의 버프를 줘요. 아마 다음 그게, 어, 이번 주 수요일 지나고 다음 주 수요일 업데이트쯤에 줄 거예요. 그리고 또, 어, 유저층들이 많이 이렇게 올려올 수 있게끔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다시 더 풀어주는 이런, 이런 형태죠. 전 다 좋은데 그런 게 제일 싫다는 거예요. 신검은 신검입니다. 신검은, 어, 왜, 왜 남아있냐? 탱 때문에요. 탱. 저는 무조건 신검에서 뼈를 문다고, 묻는다고 했죠. 탱 하나 때문에. 뮨. 뮨 하나 때문입니다. 뮨 하나 때문에. 우리가 가가지고 뮨 없으면 어디서 사냥하나요? 우리가 뮨이 없으면 어디 가서 사냥할 수 있을까요? 저는 뮨 없으면 에카도 못 돌리고요. 어, 이썸도 못 가고요. 그리고 또 예배당도 못 갑니다. 못 가는 곳이 굉장히 많네요. 저는. <laughs> 정말 스펙이 좋고 한 이백, 한 삼십 방 넘어가지고 이백오십 방 되는 형님들은 어, 여기 뮨 안 키셔도 될까요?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리 신검에게는 뮨만한 게 없다. 이게 무과금과 소과금의 최고봉이다.
그렇기 때문에 어, 무과금, 특히 소과금 형님들은 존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만약에 가고 싶다, 아우 나도 피브이피 겁나 하고 싶어, 가서, 가서 썰자 할 거야, 그런, 그런 형들은 기다렸다가 한 이 주 정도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차피 뭐 그런 캐릭으로 썰자 어, 라, 어, 네, 딱히 와닿진 않습니다. 원래 클래스 리부트를 했을 때 가장 좋은 건 중과금 형 이상 형님들이니까 그 형님들은 어, 여유가 있으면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단, 어, 피브이피, 피브이피 전문가가 되실 형님들은, 뭐 적과 싸우거나 그럴 형님들은 어차피 자사는 좋아요. 자사, 어, 이번에 영웅 나오고 더 좋아졌을 겁니다. 딜도 세지고 피읍이, 딜은 세지는 건 맞는데, 음, 피읍 있죠. 피읍 그게 좀 에바가 될 수도 있다는 건 알고 한번 가주시면은 무리 없이, 어, 아마 즐거운 게임생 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저는 딱히 안 땡깁니다. 절대로 어디 갈 생각도 없고요. 저는 여기서 뼈를 묻고 있다가, 어, 게임 섭종까지 할 겁니다. 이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, 음, 신스를 한번 도전하고, 어, 여기 보면, 어, 나중에 제가 할 컨텐츠는 세카, 세카 디바인을 한번 제가, 어, 강화를 할 겁니다. 어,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카운터, 카운터 확률, 어, 원거리 확-, 확률, 막 이런 카운터 확률 때문에 저것 때문이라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요거 아니면, 어, 요거 작 요거겠죠. 근데 요것도 카오스도 전 솔직히 근데 카오스가 진짜, 어, 너무 꿀옵션인 것 같은데, 아, 야, 제가 근데 과연 이거 육백만 명코 모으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작년 칠월, 칠월에, <laughs> 칠월에 클체하고, 어, 지금 이제 왕륜을 배우고 있는데, 야, 제가 또 저걸 또 모아가지고 하면 신스도 한번 도전하고, 야, 제가, 야, 앞이, 앞이 안 보입니다. 지금. 지금 이거 내일 육백만 명코 털리는 거 생각하면 오십사만 명코가 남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또 이백오십만 명코 열심히 모아가지고 신스 도전 한번 하고, 일단은 신스 도전 후에, 신스 일 신스 도전 후에, 어, 다시금 또, 어, 후에 일 신스 도전 후에 다시금 명코를 모아서, 어, 저렇게 할 겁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설, 어, 스킬을 강화시킬 겁니다. 어, 어, 형님들 제가, 어, 사실 오늘 계속, 어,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찍힌 게 아니라, 어, 제가 한 번 더 앞서 영상을 찍다가, 어, 너무, 어, 좀 뭐라 그래야죠? 뭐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다시 찍었거든요. 한 거의 한 삼십 분 떠들고 또 다시 찍는데, 제가 오늘은 목이 너무 아프고 좀 약간 피곤해가지고, 어, 피치 못하게, 어, 영상 편집 없이 올려드리는 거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어, 저희 형님들 늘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지금 호흡기 질환 있으신 형님들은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요. 어, 그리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재야놀자의 아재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